여원아, 여원아, 자면 안 돼. 일어나.
아니요.
어? 일어나.
아니요.
졸려? 밖에 구경하면서 갈까? 일단 1차로 발스킨. 뭐가 실룩실룩이야?
실내 다시 1676이 뭔데?
우와! 이야, 우리 여원이 비행기 탈 건데. 여원아, 여기 한번 봐줘. 엄마. 안녕 해줘. 안녕. 가.
영화 볼 때 요구하자.
그래.
엄마, 얼른 제자리로 갖다 놔.
일본어 어떻게 뭐라고 했지? 뭐라 한다 했지?
곤니치와.
좋아요.
와.
너 지금 충전기
저녁에는 곤니치와 하는 거야?
어.
아, 충전기 뺐었어야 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우리 어디로 갈 거야?
연어. 아?
우리 어디로 갈 거냐고.
우리는 일본에 갑니다.
여기에서 지도 나와?
이제 조금 있으면 나오지.
저기에다 물건 올려놓는 거야?
응, 물건 올려놓는 거야. 우리 가방 같은 거. 응? 꼼빵와 해봐.
곰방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너무 귀여워. 여원이 봐봐. 일본 어때? 일본 어때?
좋아.
우와.
여기가 그거네, 그 강.
나카스?
응, 그 강 건너서.
여원이 일본 오니까 어때?
좋아.
재밌어? 표정은 별로 재밌어 보이지 않는걸? 웃는 표정 해줘. 웃음 표정. 웃음 표정. 긴장했구나. 세븐일레븐 view 어때? 세븐일레븐에서 돈도 뽑아야 돼. 오빠 하나머니 충전했지?
10만 원.
우와, 좋다, 여기.
어, 그걸. 좋아.
넣어갈까?
그래.
뭐 넣어가자.
후후 불어서 밥부터 퍼먹어, 그럼.
완전 틀려.
달라? 뭐가 달라?
완전 틀려.
그냥 동네 우동집도 달라?
우와, 끝나는 미국에 사는
아니, 우동의 종류가 좀 많이 틀려.
어,
음식은 이렇게 있었구나.
백종원이 말한, 백종원이 말한 그 우동이야.
음,
면이 약간
좀, 풀린 것 같은? 아직 안 녹았다. 이렇게 깨서 먹는 거거든? <laughs> 아직 안 녹았어. 좀 녹으면 먹어야겠다.
엄마, 선생님이 장모님 같잖아.
장로님 같았어?
응.
어. <laughs> 아까는 집사님 같다며.
<laughs>
여원이가 뭐라는 줄 알아?
언어 장로님 같았어?
20.
응.
한 입만 줘.
야.
엄마도 한 입만 줘.
어이, 어이.
<laughs> 어이.
우리 여원이는 일어나자마자 짜요짜요를 먹어요. 맛있나요? 여기는 동영
여기서 무슨 음식 나오는데?
빵하고, 엄마도 못 봤어. 빵이랑 계란이랑 그런 거, 스프랑 이런 거. 엄마가 떠올게.
나 들어올 때 꼬마 음식 봤는데?
검은 음식을 봤어?
어,
그게 뭘까? 이게 과연 뭘까?
나도 몰라.
영원이도 몰라. 맛있을 것 같아?
응.
응.
오, 또 셋이 먹어보지? 아빠.
쉿, 조용히 먹어.
음.
영을 만들어, 볼륨을.
아니, 볼륨 하면은 이 내비게이션 음성이 안 돼.
아. 근데 감성 있는데? 라디오? 우와. 오빠 일본 운전하니까 어때?
재밌어. 아니, 뭐 재밌는데
어.
온 세상이 반대가 된 거야.
<laughs> 거꾸로 세상에 온 것 같아?
어, 거꾸로 세상이야 이거 완전. 와이퍼도 심지어 와이퍼도 반대야.
어. 아, 그러네.
원래 이렇게 움직이잖아.
<laughs> 어.
얘도 반대로, 그러니까 거울로 보는 세상 같아 지금.
아, 그러네. 완전 반대네.
어, 깜빡이 반대, 얘도 반대, 얘 움직이는 것도 반대.
어, 거울 모드네, 거울 모드.
너무 웃긴다 이거.
오. 신기, 신기. 아, 스키장이네, 저기. 여원아, 이게 호빵맨이야. 이거 봐봐, 이게 호빵맨이야.
이게 호빵이.
응.
옛날에도 엄마가 운전해.
너무 귀여워요.
아빠 옛날에도 엄마가 운전해.
안 왔나 보다.
더 소리 지르면은 경찰 아저씨 올 것 같아요.
아, 못 들었나 보다. 아, 깜빡.
여기는 마을이 조용해서 소리 지르면은 경찰 아저씨가 바로 달려와.
응. 시골길.
엄마 구름이 하늘을 가리고 있어.
구름이?
응.
그러네. 파란 하늘을 좀 가렸네.
와, 저 집 봤어?
못 봤는데?
너무 이쁘다, 정원이.
아, 진짜? 일본은 역시 정원이지. 어, 오빠 계란 냄새 나. 방구 냄새 같은 거.
오, 여기 온천지대인가 봐.
오. 어, 진짜 완전 계란 냄새.
아,
아, 계란을 파네.
계란 냄새.
우와, 이건 뭐야?
아빠,
여원아, 냄새 나지? 구운 계란, 삶은 계란 냄새. 안 그랬어.
저 아침부터 연습하는 그랬잖아.
응. 소곤소곤 얘기해야 돼.
약간 한국으로 치면 마방집 같은 데네.
응. 어.
그지?
먹었다.
뭘 먹었다고 그만 먹어.
아니, 그만 먹은 거 아니라 그냥 먹었다.
아, 그래?
그냥 먹고 싶 먹어.
그냥 먹고 싶어? 많이 먹어. 연이 기도했어?
기도해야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일본 여행 속에서 맛있는 음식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또 안전하게 여행 끝까지 잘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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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눈이 와.
눈이다.
<laughs> 갑자기 눈이 와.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눈이 왜 오지?
맞아.
갑자기 눈이 옵니다. 벚꽃이 아닙니다. 이것은 눈입니다.
안 온다.
벚꽃입니다.
또 안 옵니다.
그래도 벚꽃일지도 모르잖아.
벚꽃일지도 모른다고?
응. 코끼리 빨리 보러 가자.
응, 빨리 가자.
여기가 진짜 저쪽으로 가서 주차하는 데 있어?
근데 여기 진짜 멋있다.
와, 저기 진짜 멋있.
진짜 멋있지, 연아. 이렇게 산 꼭대기로 올라가고 있어.
산에 있구나, 이 사파리가. 나 산이라고는 생각을 못했네.
손 흔들어 주세요. 여원씨 손 흔들어 주세요. <laughs> 오케이. Oh my god. Oh my god. 우와. 여원아, 기분이 어때? 좋아?
신나?
잘할 수 있나요?
아니, 이게 가리니까 못 보겠어.
아, 맞아. 한번 열어볼래?
열어봐.
가자.
자, 시작! <laughs>
또! 여원이 또!
떠줘, 떠줘. 여원이가. 더 달래, 더 달래. 어떡해, 더 줘야겠다. 엄마 하나 줘야겠다. 달라고 하는 거 왜 이렇게 웃겨? 더 달라 그래, 막. 더 내놔, 내놔. 여원아, 더 달래. 어떡할까? 어떡할까?
더 줘?
더 줄까? 싫어?
싫어?
뭐라고?
손을 이렇게 돌려.
아, 나 아까 양이 막 더 줘, 더 줘 이랬지.
엄마 사자, 여기 엄마 사자.
엄마 사자지.
엄마 사자다. 다 있어. 다 일어나 있어. 여원아, 준비해. 오빠 줘.
여원아,
오빠 줘. 열어, 열어.
여기로 줄까?
아니, 아니. 여기로 줘.
아빠가 줄게. 아니, 아빠가 줄게.
아빠가 주세요. 아빠 주세요.
아빠가 줄게.
먹이.
오.
우후.
안녕.
와!
안돼, 이제 주지 마.
왜?
얘 줘, 얘 줘, 얘 줘. 여기. 여기 빨리 줘. 다 줘야 돼요.
줘야 돼, 연아. 지금 남겨도 이거 못 줘.
얘 먹고 나면 줘. 얘 먹고 나면. 여기로 오면. 와, 아빠가 하나 더 준대.
멋지다, 사자.
와, 와. 하나 더 줄게, 여기.
여기.
새 온다, 새.
아빠, 이제 주지 마.
그럼 저기다 던질게.
아, 여기 온다. 여기, 여기 줘봐, 줘봐.
진짜 멋지다.
무서워? 무서워? 아, 대박.
하나 더, 마지막.
우후,
너 진짜 여원아, 사자 진짜 가까이 있다. 진짜 멋있지? 오, 이렇게 사자 가까이 있다니.
이렇게 바로 앞에서. 이거 뭐야? 사파리랑 차원이 다르잖아. 빠이빠이 해줘, 빠이빠이. 빠이빠이. 다음에 또 올 수 있으면 보자. 빠이빠이. 빠이빠이 해줘, 빠이빠이. 어나 뭐라고?
사자들을 내가 좋아서 그랬다고.
아, 너가 좋아서 자꾸 너 앞에 왔나 봐.
그게 아니라 아까 어흥한 게 있잖아.
어.
그게 바로 사자가 인사를 하는 거야.
어.
아, 맞아. 여원아 안녕 이런 거야?
독수리가 사는 곳인가 봐.
어, 독수리가 사는 곳인가 봐. 우와. 독수리가 와서 확 뺏어간대.
요거 주는 거야.
뒤에 봐, 코끼리 더 커.
어, 엄마.
어, 얼룩말 왔다, 얼룩말. 얼룩말 왔어.
얼룩말도 진짜 가까이서 진짜 처음 봤어. 이렇게 가까이.
어. 오빠 퀴즈. 얼룩말이 하얀 바탕에 까만색일까요? 까만 바탕에 하얀색일까요?
당연히 하얀 바탕에 까만색이죠.
땡! 까만 바탕에 하얀색입니다.
엄마.
어.
그냥 호랑이는 백호랑 같이 나온다.
그러니까. 원래 같이 안 있는데, 그치? 에버랜드는 같이 안 있는데. 와, 멋있다. 호랑이 빠빠이에요. 바이바이.
마지막 하나밖에 없어. 얘들아.
이제 문 닫아. 아빠, 이제 문 닫아.
오, 이제 초식동물이에요.
네, 코끼리랑 기린을 만나보겠네요.
초식동물.
여원이 코끼리 아까 무서워했잖아요.
코끼리요?
네.
만날 수 있겠어요?
네, 만날 수 있겠어요.
네.
네, 가볼게요.
저기 아저씨.
네?
여기로 가면, 여기로 가면
저기 아저씨. 네.
아저씨 지도를 보여주면서 얘기해야지.
여기로 가면 집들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저 위에 사슴이가 여원이를 보고 있어요.
깜짝 놀랐네, 사슴이. 사슴이가.
제가 이제 잘 볼게요. 코뿔소, 오, 사슴들. 아저씨, 저기 코뿔소 앞에 사슴이에요.
맞아요. 코뿔소랑 사슴이랑 같이 있어요.
어이!
아이,
<laughs> 아저씨,
<laughs>
아저씨 급하게 멈추면 어떡해요.
그렇게. <laughs> 우리가 타 있는 차만큼 점프할 수 있어요.
여기 옆에 봐봐.
아저씨,
아저씨 좀 그만 불러요.
알겠어요. 초식동물들은 초식동물끼리 친하게 지내요.
아, 그렇군요.
싸우지 않죠?
안 싸우네요, 진짜?
안 싸우네요, 진짜.
사슴하고 코뿔. 오, 기린.
우와. 사슴 퇴근한다.
사람 퇴근하네.
퇴근하네.
아저씨 조심.
주 5일째잖아.
어? 이쪽으로 그래요.
오, 바로 옆.
뭐지?
네.
조심해요, 아저씨. 아저씨.
기린 다음에 라이언 만날 거니까.
오, 여기. 오, 여기 바로 옆에 사슴이들이 있어요.
사슴떼가 있어요.
네, 정말 사슴들은 승용차에는 아예 관심이 없네.
쳐다보 안 본다. 먹을 거 안 주니까. 스피커로 뭐랄까?
아저씨! 아저씨!
네?
사슴들은
네.
먹이를 안 주면 그냥 친구끼리 놀고 있어요.
아, 그래요?
왜냐면 사육다가 줘요.
네. 사육다가 주니까요?
손님들이 줘도 되는데
네. 우와!
왜요, 아저씨?
와우.
물소가 있어요.
왜?
어떡하죠?
뭐 하는 거예요, 아저씨?
아저씨 어떡해요?
아저씨, 천천히 가요. 무슨 춤이지, 저건?
춤이 아닌 것 같은데?
춤 아니야? 그럼 뭐지?
저건
춤추는 것 같은데 둘이?
아저씨, 저건 춤추는 게 아저씨,
둘이 똑같이 춤을 추는데?
저거는 춤추는 거예요.
춤추는 게 아니라
네, 율동이에요?
아니요, 준비를 하는 거예요.
무슨 준비요?
응. 먹이를 먹을 준비요.
음.
그렇군요.
사진이 들어. 이제 치타 만나요, 치타. 아저씨, 이제 치타 만나요.
네, 치타 만나요.
조금만.
지금 치타 만날 준비 됐나요?
네!
치타 만나기.
치타 만나기? 저기요.
오.
치타가 진짜 가까이서 보인다. 어머.
이렇게 가까이서 치타를 보다니. 아, 또 치타 둘이?
치타 둘이요. 쟤네들은 지도에서 오니까
근데 애들은 추운 데 사는 애들이 아닌데.
그니까.
너무 추운 것 같은데.
너무 추운가 봐, 지금.
얘네들은 털이 있어서 괜찮아요. 얘네들은 털이 어떠냐?
근데 좀 불쌍한데요. 추워서.
털이 없는 동물은 많이 춥지만 털이 있는 동물은 많이 못 가요.
왜요?
막혀 있어요.
아, 그래요?
응.
아쉬워요.
요거 다 끝나면 여기 차 있는 데로 갈 거예요.
근데 애들도 진짜 스트레스가 별로 없겠다. 넓어가지고. 여기 다 혼자 얘네들이 쓰는 거 아니야? 이거는 다 아무들.
얘 자연에 살아도 뭐 이 정도 쓰는 거지 뭐, 지네가.
아저씨.
와, 근데 진짜 여기 되게 잘 해놨다. 그치?
이제 호랑이 나와요.
오!
호랑이 나와요.
여원이가 제일 좋아하는 호랑이가 나오네요.
호랑이 나온다.
네, 저 백호 호랑이 좋아해요.
오.
저기 백호예요.
오.
우와.
아까 그 백호예요.
우와.
그것 봐요. 제 말이 맞죠?
조금만 더 가까이 가서 보여주세요.
네.
조금만 더 가까이 가야죠.
백호랑 가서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와.
싫어!
왜?
한번 하고 와.
가서 한번 하고 와.
구경을 하는 거 좋아한단 말이야.
뭘까, 영원아? 저 뭐 하는 걸까?
그러게요.
그러게요. 어떤데? 여기는?
엄마,
와.
맞는 거 맞.
여원아, 여기는 테이블도 있고
들어가 보자. 영원아.
필요 없네.
들어가. 영원이 들어가.
침대는 좀 작지만.
아니야, 아니야, 신발 벗는 거 아니야.
신발 자꾸 왜 벗어?
영원아, 신발 왜 자꾸 벗어?
신발 <laughs> 벗어놓고.
아니야, 여기는 신발 신고 다니는 거잖아.
여기 호텔은 신발 신는 거야, 촌놈아. 오! City view.
나 침대에 올라갈 거야.
오, 좋다. 오이타에 왔습니다. 맛있어요, 하나? 잘 먹네. 좀 옆으로 빠져야 돼.
미끄러지네. 너무 기분이 좋아.
아, 야외야?
응, 야외야. 야외라니까.
통유리라며, 근데.
아니, 앞에 이제 난간이 있지.
아, 난간.